안녕하세요. 점심의 남자 워터. 야! 아, 음이 안 맞았어. 어, 열두 시 사십육 분. 어, 이백십 개? 아, 끝내고 이제 들어가는 길입니다. 아, 제가 <laughs> 어저께 멘탈 터지는 일이 있어가지고 하루 종일 어제 잠을 설치고 막 잠을 못 잤더니 너무 힘들어갖고 오늘 진짜 죽다 살았거든요. 새벽에 상차하고 뭐, 뭐. 그래서 <laughs> 영상을 못 찍었는데 제가 그냥 재밌는 에피소드 하나 들려드릴게요. 아니, 제가 어저께 어, 일을 하면서 이제 그 탐사수 무라벨 오백 밀리리터 열여섯 개가 이제 주문이 들어온 걸 확인을 하고 다 집에 나눠줬어요. 그랬는데 어, 진짜 아이러니하게 마지막 집에 탐사수 무라벨 오백삼 개가 남은 거예요. 이제 열이 받았죠, 저는. 이거 뭐냐, 어? 전산이 잘못된 거냐? 아이씨, 막 열이 막 받아가지고 이제 그 관리 부장님한테 전화를 드렸어요. 아니, 제가 이거 다 뭐 배달했는데 이거 어떻게 된 거냐, 어? 전산이 이거 오류 아니냐. 그러니까 또 부장님은 또 이제 제 얘기만 철석같이 믿고 이제 또 이제 쿠팡 그 관리자한테 이제 전화를 한 거죠. 그러고 나서 이제 막 전화하고 뭐 이게 뭐냐 저게 뭐냐. 근데 제가 어저께 삼백육십 개 정도 들고 나갔잖아요. 그래서 정신이 없어가지고 그걸 미배송을 머리 미리 쳐버린 거예요. 근데 또 열여섯 개 그 운송장 복사 다 해놓고, 그리고 그 마지막에 이제 그 집을 남겨놨어야 되는데 그거를 미배송을 친 거예요. 그래서 날라가 버렸어. 그래서 그 집 주소도 이제 또 잊어 모르는 거야. 막 하여튼 엄청 복잡해지는데 결론은 뭐냐, 한 시간 있다 전화 왔는데, 야 이거 권기사 어, 어떻게 된 거냐, 어, 나는 어, 네 말만 믿고선 어, 얘기했는데 알고 봤더니 <laughs> 탐사수 무라벨 오백삼 개를 제가 잘못 갖다 준 거예요. 삼백삼십 집에다 오백삼 개를 갖다 준 거야. 그러니까 결론은 발끈해도 절대로 어, 욱하면 안 돼. 일단 내 잘못부터 하, 다 따지고 봐야 되는 거예요. 이거 진짜 중요한 거야, 이거. 저도 어저께 하나 배운 거예요. 난 내가 설마 삼백삼십 집에다가 오백을 갖다 줄 거라고는 예상을 못했죠. 근데 정말 내가 진짜 화가 나는 건 또 뭐냐면은 그 집에 갖다 준 거는 제가 그 집 그 아줌마한테 주문한 직접 아줌마한테 내가 직접 갖다 줬거든요. 그럼 그 아줌마는 삼백삼십 밀리리터가 아닌 걸 알잖아. 그럼 그거 오백인 거잖아요. 오백인데 그걸 받아놓고 정정배송 안 때리고 그냥 꿀꺽 한 거야. 내 입장에서는 이제 나중에 아는 거니까 사진을 찍어서 다행이었지. 그러니까 사, 우리는 사진을 찍으니까 그게 자료가 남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다 사진을 보고 나한테 얘기를 한 거죠. 야, 너 어, 삼백삼십짜리에다 오백 갖다 줬다. 이렇게 돼버린 거야. 아, 아주 그냥 개쪽팔려갖고 어제 <laughs> 진짜 죽는 줄 알았습니다. 아, 그래서 욕은 뭐 욕은 안 먹었지. 그냥 사람이니까 실수할 수 있어요 이렇게 얘기는 했지만 너무 부장님한테 너무 죄송하고 또 저도 제 자신이 너무 씁쓸한 거예요. 이게 안타까운 거야. 내가 내 스스로가. 야, 이게 기사 잘못이 더 많구나라는 거를 제가 느꼈습니다. 이래서 회사에서, 내가 회사 편은 아니지만 그냥 회사 입장에서 봤을 때는 보통 대부분 다 기사가 잘못하는 경우가 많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게 어제도 내가 오배송할 거라는 거는 진짜 요만큼도 생각 안 했어요. 진짜 요만큼도. 근데 정말 오배송을 했더라고요. 그, 그 아줌마한테 가서, 아니 아주머니 이거 제가 이, 그 집 이 층이었거든요. 제가 확실하게 기억을 해요. 거의 전전집이었기 때문에. 아, 그래서 받으셨으면, 잘못 받으셨으면 말씀이라도 좀 해주시지 그랬더니, 아, 자기가 쿠팡에다가 전화했는데 그냥 먹으라 그랬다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소리죠. 뭘 먹으라 해. 정정배송 해야지. 그래서 결론은 이제, 어, 혼나고, 음, 미배송 쳤기 때문에 페널티 먹고, 저는 이제 그거 회수해갖고 그 이제 물 이제 물값 제가 물어내고 뭐 그냥 뭐 이제 그렇게 되는 거죠 뭐. 근데 그런 걸 떠나서 아 진짜 자존심 무지상하더라고요 진짜. 아씨, 나 어제 진짜 진짜 그래갖고 멘탈 막 터져가지고 삼백오십 개 들고 나갔는데 그거 정정하고 그거 찾느라고 길바닥에서 한 시간 정도를 허비를 했어요. 근데 더 이제 멘탈이 터지니까 일하기가 힘, 너무 힘든 거야. 그래서 이제 조장한테 전화했죠. Help 쳤죠. 그래갖고 조장한테 열 집만 도와줘요 해갖고서 조장이 왔어. 근데 너무 진짜, 아 근데 조장 셉 뭐 제 입장에선 좋죠. 열 집인데 어, 한 집이 왕, 왕창 뜬 거야. 그래가지고 한 오십 개를 갖고 갔어요. 그래서 나는 어저께 한 삼백 개 하고 조장은 오십 개를 가져가갖고 어제 완전 천, 뭐 사백 개를 했죠. 원래 같이 삼백오십 개씩 들고 나왔거든. 막내가 쉬는 바람에.
아, 근데 참 체력 좋아요 우리 조장. 근데 그래서 진짜 와서 도와주는 바람에 제, 제가 어저께 그냥 그렇게 해서 무난하게 이제 끝날 수 있었고, 그래서 오늘 이제 아침에 일어났는데 아, 막 잠을 못 자가지고 그 때문에 막 내 또 자존심이 상하니까 잠이 안 오더라고요. 열이 받아가지고. 아, 막 쪽팔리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 막 이불킥하고 아씨 그냥 한 번만 내가 더 어? 볼걸. 그리고 막 그 아줌마가 원망스럽고, 아니 어? 잘못 받았으면 얘기를 해줘야지 사람이 말이야. 어? 그거를 어? 꿀꺽 먹고 말이야. 어? 아, 그래갖고 어제 진짜 어, 너무 좀 황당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원래 이 얘기를 하고 아침에는 어, 멘탈이 터지면서 원래 주제를 정했었어요. 어떤 주제였냐면 어, 제가 이번 달에 지금 보니까 어, 오늘까지 해갖고 한 칠천, 칠천칠백 개, 팔백 개 되더라고요. 엄청난 거죠. 근데 저는 맨날 반성을 이제 해야 되는 게 하루에 열, 열두 번도 더 내 구역이 안 좋다. 아, 이게 안 좋은 건가? 이제 그 생각을 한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저도 승부욕이 좀 강한 사람이다 보니까 같은 시간에 들고 나가는데 나보다 같은 비슷한 개수인데 자꾸 일찍 끝나니까 나는 음, 마인드 컨트롤을 하면서 나는 절대로 어, 빨리 하는 것보단 어, 승부 개, 양으로 승부를 보자. 양으로 승부를 보자. 이렇게 마인드를 갖는데도 자꾸 먼저 끝나니까는 이제 좀 배가 아팠었나 봐요. 그래서 내 구역이 안 좋은 건가? 안 좋은 건가? 이렇게 자꾸 생각이 또 드는 거야. 그러면서 내 구역을 사랑해야지. 그래서 일일, 일일 하루하루 따지면은 그게 스트레스가 받아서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달로 봐야 되는데, 어, 아까 그래서 아침에 이제 오늘 것까지 해갖고선 달로 보니까 어, 칠천, 거의 뭐 칠천육백 개 막 거의 넘어가. 칠천칠백 개 막 돼. 내가 안 좋다고 하는 그 악구에서 지금 이렇게 많이 내가 한다는 것 자체는 좋고 나쁜 걸 떠나서 어떤 제가 적응을 했다는 이야기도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어, 자기 구역을 사랑하라고 내가 맨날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어, 제, 저 스스로 자체는 이제 그걸 못 지킨 거지. 그러니까 너무 좀, 좀 뭐라 그럴까, 반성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반성을 하고 있고, 이 진짜 마음이 제가 어제부터 지금 해갖고 살짝 몸살기도 왔어요. 지금 몸살기도 왔는데 너무 마음이 좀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아침에 기분이 너무 안 좋아서 영상을 못 찍었습니다. 계속 반성하고 뭐 좀 하느라고. 오늘도 깔끔하게 끝내고, 어, 뭐 다들 아시, 다들 아시지만 이 배송 딱 끝나고 차가 딱 깨끗하게 그 뒤에가 탁 비었을 때 그 느낌은 뭐 저는 굉장히 좋거든요. 아, 내가 오늘도 이렇게 끝 마쳤구나. 이렇게, 음, 정리를 잘 했구나. 그리고 마지막 한 다섯 집 남았을 때가 몸이 제일 힘들더라고요, 사실. 그래도, 음, 그냥 보람을 느낍니다. 살아있음을 느끼고. 그렇게 해서 내 구역을 사랑하고 내 구역을 좋아하고. 제가 오늘은 제 구역을 거꾸로 돌았어요. 개수가 얼마 안 돼서. 중간에 산이 하나, 산동네가 하나 있잖아요. 그것 때문에 항상 고민인데, 어, 반성하고 그냥 제 구역을 정말 사랑하기로 세-, 마음 먹고 하고 있습니다. 어, 뭐 차 관리 잘 해서 그냥 잘 조심히 잘 하면 되겠죠. 뭐 안 좋은 구역에서 그 정도 했는데, 근데 뭐 그게 좋고 안 좋고가 있을까요? 그냥 자기 마음, 마음 아닐까요? 내가 마음 먹은 대로. 내가 마음 먹은 게 나쁘면은 나쁜 구역이 되는 거고, 내가 마음 먹은 게 좋은 거면 좋은 구역이 되는 거고, 그런 거 같아요, 진짜. 어느 날 내가 컨디션 진짜 좋을 때는 막 술술술술 막 다 풀려. 그 주소도 안 봐요. 막 그냥 어플 점만 보고 그냥 막 가. 그리고 나도 모르게 꺼내서 다 주고 있고. 근데 컨디션 안 좋고 어제같이 막 멘탈 터져서 하기 싫은 날은 뭘 해도 하기 싫어, 막 그냥. 아우, 씨. 그러니까 저는 약간 그러니까 스스로 좀 반성해야 되는 부분이 되게 마-, 많은, 그러니까 결점이 많은 사람 중에 저의 결점 중에 하나가 약간 승부욕이 한번 발동하면 아주 끝을 보는 성격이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약간 이제 하지 말아야지 하다가 또 발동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절대 하지 말아야지, 하지 말아야지 하면서 제가 승부욕이 강하고 자존심이 강해서 지금 전에 사업을 들어먹은 건데 망한 거죠. 사업을 잘하고 있던 사업을 들어먹었죠. 딴짓, 딴짓거리를 해서. 그랬는데 이거마저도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생각을 하면 절대 이렇게 생각하고 또 뭐 빨리 하려고 하고 그렇게 할, 하면 안 되는데 갑 또 약간, 어, 그런 마음인데 된 겁니다. 아, 아 그리고 저 그 뭐 모르겠어요. 저는 근데 어, 제 그 소상공인 그 이제 작년, 그러니까 제가 원래 사업자는 이제 에어컨으로 돼 있다가 올해 이제 운수 사업자를 집어넣었지만 작년 대비 이제 매출이 엄청 떨어졌잖아요. 그래서 어, 코로나 그 지원금도 나오고 그래도 나름 뭐 지원금도 받고 이 월급도 받고 뭐 이렇게 해갖고 겨우 뭐 지금 빚 다 정리하면서 뭐 앞으로도 한 삼 년은 해야지 뭐 정리가 되겠지만 그래도 지금 정리를 열심히 잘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음, 그 지원금 받은 건 사실 자랑이고요. <laughs> 그리고 너무 너무 좋아서 임대 그 지원 뭐 해갖고 백만 원 들어왔는데 와 진짜 기분 너무 좋더라고요. 아 근데 그것도 원래 못 받는 거였어요. 어, 해당이 안 된다고 막 그래갖고 제가 이의 신청을 막 했어요. 아니 왜 내가 해당이 안 되냐, 나도 작년 대비 매출 엄청 떨어졌고 뭐가 돼갖고 뭐가 됐고 해갖고 막 행정 그 메일 그 보내는 거 막 보내고 막 이의 신청하고 막 해갖고 어 딱 한 달 걸려, 한 달 걸렸나? 걸려서 받았습니다. 댓글이 대한민국 최고입니다. 다, 다 해주는 거 보니까 최고야. 저는 뭐 여기도 뭐 좌파 우파도 아니고 그런 정치적인 성향도 없지만 그냥 그런 거에 대한 부분이 이제 너무 너무 이제 좋아졌습니다.
한 시입니다.
하, 그래서 어제 그 너무 그 쪽팔림 때문에 제가 영상을 못 찍었어요. 그래서 잘못이 있으면 일단 내 잘못부터 항상 내 거를 먼저 찾아보세요. 진짜 내가 뭔가 잘못해서 되지 않았을까 하는 그걸 먼저 일 번으로 의심을 하고, 그런 다음에 몇, 근데 저도 열여섯 개 어플에서 계속 진짜, 그러니까 제가 오배송을 했다는 생각은 일도 요만큼도 안 한 거죠. 그런데 그게 원인은 오배송이었다는 게 너무 <laughs> 아 진짜 정말 이 마음이 짠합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 아, 그 지게를 제가 좀 꾸몄는데, 아, 이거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커스텀으로 탁 예쁘게 만들어 갖고 메고 다니는데, 제가 조만간 한번, 어, 다리 해갖고 준비해갖고 아예 이렇게 견착하고 들고 메고 찍고 올라가는 것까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 제가 오늘 저희 팀이 회식한대요. 그래서 집에 가서 좀 쉬고 있다가 한 네 시쯤 나가야 되니까, 어, 오늘, 어, 오늘의 요는 딱 그거 하나입니다.
어, 잘못이 세-, 뭐, 문제가 생기면 일단 나부터 점검하자. 배송일에 배송 오래 하신 분들은 아마 제 얘기 들으면서 아유, 넌 역시 아직까진 초보다 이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저도 어저께 그걸 보면서 아, 내가 아직 정말 나는 이제 진짜 이제 알에서, 알에서 이제 깨어난 진짜 햇병아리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 그래서 그 마음이 참 짠했고 되게 많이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제 영상을 같이 보시는 분들은 거의 저랑 비슷한 짬밥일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항상 제가 먼저 경험했으니까 그거를, 어, 생각해서 항상 문제가 생기면 일단 나부터 내가 잘못이 됐다, 잘못한 것 같다 생각을 하고 그런 다음에, 어, 이제 잘잘못을 따지고 해야죠. 저 어저께 별소리 다 했거든요. 제가 진짜 막, 어? 기사의 권리를 찾아야 된다고, 나 진짜 너무 억울하다고 막 그러면서 막 했는데 <laughs> 하고 나서 보니까 내 잘못이야. 아, 진짜. 제가 원래는 뭐 자기 구역을 사랑하자 뭐 이런 얘기로 하려고 그랬는데 이 오배송 때문에 오늘은 그냥 이렇게 저기 했습니다. 그래서 잘 오늘 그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요. 저는 뭐 이, 이미 이제 끝났으니까. 아, 그리고 그 댓글에 뭐 언제 하고 싶어요, 언제 하고 싶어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냥, 어, 당장 하고 싶은 분들은, 어, 말씀하시고요. 뭐 당, 계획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은 그때 가서 말씀하세요. 언제나 길은 열려 있습니다. 항상 열려 있으니까 뭐 그거 절대 뭐 당황하지 마시고요. 그냥 그때 하시면 돼요. 자, 그럼 오늘은 제가 좀 많이 힘들거든요. 피곤하니까 오늘 이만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즐겁게 마무리 잘 하시고요. 영상은 절대 쉬지 않겠습니다. 늦더라도 꼭 찍어서 하루에 한, 하나씩 꼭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날씨가 막 비가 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조심들 하시고요. 빨리 일 마무리 하시고 들어가셔서, 어, 편히 쉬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들어가겠습니다. 워터야!